안녕하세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간호사 다육널스입니다. 오늘도 이른 아침에 저희 집사 남편하고 데이트하면서 키핑장 왔습니다. 오는 길이요, 집에서 키핑장까지 한 20분 정도 걸리는데요. 음악 들으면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요, 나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정말 공짜로 저도 갖기 싫은 게 나이잖아요. 10대나 20대 초반 때는 나이를 빨리 먹어서 어른이 되고 싶었던 그런 한때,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나이를 먹는 게 너무 싫어요. 그래서 공짜로 저도 정말 갖기 싫은 게 나이인데, 하지만 요 다육이들 보면은 나이를 먹을수록요, 정말 이뻐지는 아이들이 다육인 것 같아요. 초반에 여리여릿 하다가 1, 2년 지나면 정말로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런 게 다육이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오늘은 창 다육이 2탄 영상 찍을 예정인데요. 요 앞에 이쁜 요 아이는요, 포레킨이라는 아이예요. 예쁘죠? 정말 둥글둥글한 이 얼굴이 제가 쇼츠 영상에도 올렸는데 정말 예뻐요. 요 아이는 정말 단아한 아이 중에 하나고요. 요 아이는 퀸 마리아라는 아이예요. 나중에 킹 마리아도 한번 키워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는 가르시아를 드렸는데 가르시아 같진 않은데 얘는 SP로 뺄 건데 그래도 이 초록초록한 빛감이 이쁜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 이 아이는요, 슈가라는 아이예요. 사실은 이 아이도 이름이 없어요. 저보고 농장 사장님 이름을 한번 지어보라 했는데 제가 슈가라고 했어요. 왜냐 제 이름 약간 초성하고 비슷하고 불려질 때 이름이 저랑 비슷해요. 그래서 제 닉네임도 슈가거든요. 그리고 병동에서도 저는 슈가 선생님 하면은 전줄 다 알고 있어요, 선생님이. 그래서 제가 이 아이 슈가라고 진 거 있고요. 산타마리아 돌기금 군생들도 이쁘게 요렇게 잘 자라주고 있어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요, 거의 한 15cm, 12cm 풀분 아이들이에요. 저번에는 25cm 풀분 아이들 보여줬잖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푸우라는 아이예요. 제가 곰돌이 한번 보여준 적이 있는데 이 아이는 또 푸우예요. 곰돌이하고는 살짝 다른 듯한 이 아이는 손톱도 이렇게 매력적이고요. 가장자리로 어느새 이렇게 물이 들어 있었어요. 정말로 이 아이도 계절이 바뀔 때마다 팔색조 매력을 발산하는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 이 아이는 파드마인데 파드마도 폼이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이 아이도 제가 파드마로 드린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 홍도야 울지 마라, <laughs> 오빠가 간다 했던 그 홍도예요. 이 아이 제가 초창기에 진짜 어렵게 구했던 아이인데 요즘 워낙 홍도라는 창 아이들도 많이 저렴해졌잖아요. 그래서 이런 홍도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와, 제클린도 이쁘죠? 제클린 저 몇 아이 키우는데 제클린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제클린도 이렇게 모양이 큰 아이든 작은 아이든 다 비슷해요.
입변이 보이는 아카이섬도 나름 멋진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 요 앞에 있는 요 아이는 베라성 금이라는 아이예요. 그리고 펀치, 제가 좋아하는 펀치도 있는데요. 거의 비슷하죠, 색감이. 약간 강렬한 레드 색깔이 정말 매력적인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 스텔라. <laughs> 예전에 스텔라 몸값 한 4, 5년 전만 해도 정말 거했어요. 이 아이 구하고 싶어갖고 제가 또 안달복달 해갖고 어렵게 구한 아이인데, 지금 워낙 스텔라도 가격이 많이 저렴해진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 또 이 아이는 마티니예요. 저번 영상에 보여줬던 마티니. 이 아이는 아직 붉은감이 많이 올라오지 않고 가운데 쪽으로 초록색이 좀 많죠. 이게 맑게 올라오는 요 마티니도 매력적인 아이이고요. 깨멍이 멋스러운 요 아이는 이름이 없는 것 같아요. 무명이 중에 하나로 알고 있고요. 요 아이는 자사님이라고 적혀있는데 프로포즈 R이에요. 오아이고요. 오아 아이들 중에 프로포즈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프로포즈 몇 아이 키워보고 있어요. 키운데도 이 아이는 또 다른 매력이 있지 않을까. 이 아이는 자사님한테 직접 제가 품은 아이라서 잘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자사님은 30여 종이 넘는 실생을 만들어내신 제1세대 매니아님 중에 한 분이시고요. 처음 다육이가 들어왔을 적에 그 척박한 우리나라 환경에서 다육이를 직접 잘 키우시고 번식하신 분들 중에 한 분이에요. 유명한 매니아님이고요. 자사님 아이들 중에 보면 제가 이따 산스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첫 번째 영상에서 보여줬던 산솔이라는 아이도 멋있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이 아이는 가르시아라는 아이고요. 며칠 전에 제 품으로 온 천송이라는 아이예요. 다육이 이름을 지면은요, 보통 드라마에서 유명하게 흥행에 성공한 드라마 주인공들 이름을 다육이 이름으로 짓는 경우가 많아요. 천송이도 그 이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올리브 그린이란 아이예요. 사시사철 올리브 색깔 낸다고 해서 올리브 그린이고요. 이 아이도 자사님 실생 아이 중에 하나예요. 첫 번째 영상에서 보였던 수라는 아이하고 상당히 비슷하게 생긴 요 아이, 머큐리 금도 뿌리 정리하고 나서 아직 활착은 안 됐는데 활착되면 환엽 스타일로 멋지게 자랄 이 아이 한번 기대해 볼 만한 아이고요. 요 머큐리는 신생님 머큐리예요. 이 신생님 머큐리 어떻게 자랄지 한번 제 머큐리랑 비교해서 키워보려고 구매했던 아이 중에 하나이고, 이 아이는 오아 솔레미오라는 아이예요. 자구도 이쁘게 달았는데 이 아이도 목대 정리한 아이예요. 그래서 잘 이렇게 뿌리 활짝 되라고 꽂아놨는데요. 이런 나무 막대는 좀 지나면은 바로 제거해줘야 돼요. 물을 주다 보면은 목질이 나무이기 때문에 곰팡이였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어느 정도 아이가 안 움직이고 활짝 잘 되면 빼줄 생각이고요. 여기는 이사 와서 정리한 아이들이에요. 나 이렇게 많이 안 좋을 줄 몰랐어요. 그 중에서 요 금마도 특정 매장 아이죠. 금마도 있고 은마도 있는데 요 아이도 다 뿌리 정리해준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
요 노로소로만 옐로우 빛깔 내는 요 아이는 독도예요. <laughs> 제가 이 독도 잘 키우려고 애지중지해서 밭에서 키웠는데 요번에 깍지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밭도 새로 만들 예정이고요. 뿌리 정리했는데 아직 뿌리는 내리지 않았어요. 뿌리 내리는 대로 바로 식재해줄 아이들 중에 하나이고요. 꽤 많아요, 아이들이. 뿌리가 난 아이들도 있고 아직 뿌리가 날 기미가 없는 아이들도 있어서 이렇게 잠깐 보여주고 있고요. 요 아이 보여줄까요? 요 아이 가젤이에요. 요 아이도 자사님 가젤이에요. 제가 있는 첫 번째 영상에서 가젤 보여드렸잖아요. 제 가젤보다는 훨씬 더 보랏빛이 더 많이 들어간 요 아이도 활짝 되면 제가 다음 영상에 다시 올릴 거고요. 요 아이는 자사님의 에코 핫세라는 아이예요. 저 에코 핫세 있는데 요 아이 어떻게 다를지 한 번 더 키워볼까 생각 중이고요. 이 아이는 심장을 두근거리게 하는 바운스라는 아이예요. 약간 노란빛, 초록빛, 형광빛이 도는데요. 얼마나 제 심장을 뛰게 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요 앞에 있는 두 아이는 자사님 실생 중에 유명한 산스타라는 아이예요. 저는 산스타가 뭐의 교배종인지는 알고 있지만 일단 저만 알고 있는 걸로 하고요. 아이 정말 이뻐요. 분홍빛으로 물드는 환엽 스타일이고 이렇게 산스타 보여주고 있고요. 골드핑거도 있고요. 요 아이는 헥터 다육공방 아이예요. 이름표 있고요. 7, 8개 자구를 낸 것 같아요. 어미는 목대 정리해서 뿌리 내리고 있는데 아직 뿌리는 안 났어요. 이 아이 제가 처음 구매했을 적에요. 정말 거했어요. 지금은 가격 많이 좀 내려졌어요. 이 아이는 오아 곤지입니다. 오아 곤지도 아직 활자가 안 돼서 이 아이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이 아이는 레드탄? 잠깐만요. 레드탄인가? 레드탄 맞아요. 레드탄이 정말 이렇게 단단하죠. 색감이 이렇게 낼 줄 몰랐는데 이뻐요. 한 송이 장미꽃 같기도 하고. 이 아이는 자사님 아이 중에 하나는 임팩트라는 아이예요. 정말로 강렬하죠. 이게 금은 아닌 것 같은데요. 로제트가 살짝 좀 틀어진 게 약간 금종자 아이들의 특징이 로제트가 좀 살짝 틀어지잖아요. 요 아이도 살짝 틀어진 모습이 정말 멋지고요. 지금은 다이 정리가 잘 안 된 상태이고 대충 이렇게 정리했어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요 아이들은 아직 분갈이를 못한 아이들이라서 조만간 분갈이 할 예정이고요. 자사님 아이들은 따로 제가 한쪽으로 몰릴 거예요. <laughs> 몇 아이가 있어서. 그리고 요 아이는 모카라는 아이예요. 저는 몰랐는데 대련에서도 나오고 다른 데에서도 또 모카가 나오더라고요. 이 아이는 대련 모카고요. 몽블랑. 몽블랑은 정말 사랑인 것 같아요. 그래서 몽블랑도 몇 아이 키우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아이들이 순딩순딩하고 이뻐요. 그래서 요 몽블랑은 좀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말 예쁘죠? 누가 봐도 얘는 토스카젤리예요. 이쁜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 자구 번식한 아이고요. 그 다음 모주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똑같아요. 토스카넬리는 정말 이쁘고 사랑인 것 같아요.
사과 마리아도 잠깐 이렇게 보여주고요. 이 아이는 사과꽃이에요. 지금 군생 같잖아요. 사실 이 아이 제가 이사 오기 전에 다 윗머리 다 적심해줬던 아이들인데 이렇게 자랐어요. 아이들이 좀 단단하게 땅에 있어야 되는데 다 하늘 본다고 위로 올라왔던 아이들 적심해준 아이가 오 정말 이렇게 아이들이 크게 자랐어요. 사과꽃도 적심하면은 자구들이 좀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좀 키워보면 좋을 것 같고요. 명장이라는 아이예요. 제가 명장도 두 아이 정도 있는데 이름은 같은데 살짝 로제트가 좀 다른 느낌은 있더라고요. 이 아이들 크게 키워보시면 어떤 매력이 있을까 기대되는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 그리고 누가 봐도 이 아이는 갤럭시 로즈죠. 그리고 에코 조세핀입니다. 에코 조세핀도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 제가 이 아이 그냥 지나칠 뻔했어요. 이 아이 이름이 뭐냐면요, 나이팅게일이에요. 간호사한테 제일 의미가 있는 이름 중에 하나가 나이팅게일이죠. 나이팅게일 선서도 하거든요. 의사가 히포크라테스 선서를 하듯이 우리 간호사들도 나이팅게일 선서를 합니다. 이 나이팅게일 처음 나왔을 적에 굉장히 기뻤어요. 이 아이도 이렇게 예쁘게 자구 좀 달아준 게 있고요. 제 나이팅게일이 두 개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하나는 지금 어디 갔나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저에게 의미가 있는 요 나이팅게일 이쁜 아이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이 아이도 특정 매장의 홍도고요. 여기 금송아가 있네요. 저번에 1차 영상에서 보여줬던 금송, 이 아이도 자구 띈 아이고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이 꼬지는 없어요. 다 자구예요. 자구로 다 번식한 아이들이라서 아이들 크기가 굉장히 더디게 크는 감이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건강하게 제법 해줬고요. 이 아이는 대련 소간지예요. 제가 대련대학 사장님한테 직접 품은 아이인데 소간지도 폼이 좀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키우다 보니까 이 아이는 좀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도 이쁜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 토스카넬리도 보이고 가이아 자구도 있고요. 보면 얘는 핫세. 제가 핫세를 좋아해서 핫세가 좀 여러 아이 키우고 있어요. 핫세도 이쁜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얘는 엘콘노즈라는 아이인데 이것도 달콤한 총각님 실방에서 품은 아이인데 엘콘도로 처음 들어본 이름이에요. 라인이 이쁜 요 아이. 오늘은요 한 아이 소개해줬어요. 늘 항상 소개를 하면 아, 왜 이 아이는 소개를 못해줬지? 라고 생각하는 아이가 있는데요. 정말로 한 아이를 소개해도 다 못해요. 아마 한 아이 한 아이 눈맞춤하면서 이렇게 이름 불러주다 보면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이제 분갈이를 안 한 아이들이라서 요 두 아이는 분갈이 마저 해야 되고요. 이렇게 목대 정리한 아이들도 뿌리 정리해서 화분에 예쁘게 심어줄까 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이른 아침에 좋아하는 집사 남편과 즐거운 음악과 함께 이렇게 오는 길에요. 항상 늘 설레이고 행복해요. 오늘은 아이들이 어떤 모습으로 변해 있을까, 또 아픈 아이들은 잘 케어해서 건강해지고 있을까, 기대 반 설레임 반 하면서 오는 이 길이 저한테는 늘 설레이고 가슴 두근거리게 하는 날인 것 같습니다. <laughs> Carpe diem, 오늘을 즐겨라. 늘 가슴 두근두근 거리면서 오늘을 사는 모든 젊은이들 그리고 모든 다육맘들에게요, 오늘 하루 행복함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늘 가슴 뛰는 삶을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을 드리는 다육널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